안녕하세요, 엘리입니다. 자, 오늘은 저와 함께 Part 쓰리 실전 문제들을 좀 다뤄볼 텐데요. 일단 Part 쓰리 문제 푸시기 전에는 문제를 먼저 읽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같이 한번 문제 읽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질문 십 번 문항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문항 좀 봐주시면 Where most likely are the speakers? 라고 묻고 있는데요. 자, 지금 화자가 여러 명 등장하는데, 여러 명 등장하는데 그 화자들이 있는 장소를 묻고 있으니까 화자들이 어디 있는지 좀 장소를 좀 잘 찾아가 보시면 되겠죠. A번 같은 경우 보시면 meeting room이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회의실을 뜻하는 장소가 되고요. 자, B번은 알고 있는 park, 공원을 뜻하겠죠. 자, C번은 굉장히 중요한 장소로 laboratory, 실험실이라는 거 알고 계셨죠? 자, 실험실을 좀 줄여보면 lab이라고 등장하기도 하거든요. lab, laboratory 둘 다 한번 실험실로 같이 가져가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D번은 classroom이니까 교실 정도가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 문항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문제가 좀 짧지만 지금 문제점이 뭔지 묻고 있는 좀 중요한